수익이고요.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 9월 12일 목요일이고요. 오후 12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빠르게 실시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할게요. 자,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9월 10일 바로 어제 아카시 네트워크 다음으로 급등 쏜다고 말씀드렸던 블러예요. 자, 월요일날 제가 타점 잡아드렸던 아카시 네트워크에 이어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단기 급등 쏘면서 6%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이 블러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 전부 다 수익 쭉쭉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급등 앞둔 코인들 실시간 타점부터 그 근거까지 싹 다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면서 이런 수익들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아무런 조건 없이 100% 무료 입장하실 수가 있고요. 저와 함께 이러한 급등 수익 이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편하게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돈 절대 안 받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오늘 또 우리가 이런 단기 수익을 노려볼 종목, 자, 바로 에이브 가지고 왔는데요. 자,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리자면 단기 대폭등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요. 절대 놓치지 말고 잘 따라오세요. 자, 오늘은 이 전체적으로 좀 큰 스케일을 보기 위해서 이 주봉 차트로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에이브의 경우 이 미리 그어드린 이 parallel 채널 안쪽에서 이렇게 꾸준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아주 이상적인 현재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아래쪽에 나와 있는, 자, 잘 보세요. 이 중간에 나와 있는 이평선들 있죠. 자, 빨간색 5일선, 그리고 주황색 21선, 노란색 61선, 연두색 121선까지 이 모든 이평선들이 매우 고르게 정배열되어 이 상승세가 얼마나 굳건한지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최근 모습을 보시게 되면 위쪽에 지금 제가 미리 그어드린 여기 이 가로줄 두 개 보이시죠? 이 두터운 매물대가 반복적으로 쌓여있는 주요 저항대 그리고 주요 지지대 구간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16만원 매물대 위쪽으로 돌파 성공한 이후에 다음 매물대까지 쭉쭉 상승세 이어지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이렇게 보시면 그 상승세 더욱 잘 보이실 겁니다. 그쵸? 자, 여기서 지금 이전 데이터를 보더라도 해당 매물대 돌파 이후에는 꾸준하게 다음 매물대까지 반등이 나왔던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을 보시게 되더라도 굉장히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이 꾸준하게 쌓여있는 만큼 이 앞으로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재료는 충분히 쌓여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현재 이 parallel 채널을 따라 이 상단부까지의 반등을 단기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이 채널 상단부인 23만 5천원 부근 저항 매물대와 겹쳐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 돌파를 하게 된다면 전고점 35만원대까지 대폭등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차트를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 23만 5천원 매물대 위쪽으로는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죠. 따라서 지금부터 꾸준하게 분할 매수 그리고 분할 매도와 이 투자의 필수적인 비중 조절을 해가면서 실시간 대응을 이어가실 경우에 단기적으로 폭발적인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점이 되는 거예요. 자, 코앞으로 다가온 추석 명절이죠. 이 긴 명절 기간 동안 에이브 하나만 잘 담아두시더라도 자, 두둑한 용돈 계속적으로 받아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절대 놓치면 안 되고요. 자, 매수건 이런 철저한 근거와 분석으로 투자를 이어나간 결과 이번 달에만 누적 75%가 넘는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급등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과 대응법들은 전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관심 있으신 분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언제든지 편하게 100% 무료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항상 말씀드립니다. 절대로 여러분들한테 금전 요구, 뭐 개인정보 신상 요구 이런 거 절대 하지 않으니까요. 자, 여러분들께서는 채널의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이 에이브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코인은 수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